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영풍제지 되겠습니다. 영풍제지 코드번호 공공육칠사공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오후 세 시 십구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아, 일단 오늘 조금 증시가 어떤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 상승하는 종목이, 어, 하락하는 종목보다 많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음, 코스닥의 이제 외, 어, 기관 쪽에서, 어, 장막판에 매수세가 조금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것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거래소 대형주 위주로 외국인 기관 쪽에서 수급이 지금 현재 쏠리고 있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보자. 어, 선물 쪽에서 외국인의 매수가, 어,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는, 어, 추후에, 어, 어느 정도의 상방이라고 좀 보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외국인들의 선물을 매수하는 것은, 어, 코스피의, 어, 상방, 어, 우상향을, 어, 보고하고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고객 예탁금이 지금 굉장히 늘어나고 있죠. 어, 좀 비트코인을 하시는 분들이, 어, 손실을 많이 보고 다시 한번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어, 연출이 된다, 어, 라고 말씀드려 놓겠습니다. 어, 미국 증시는 어땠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해외 증시, 어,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지수 그리고 다우존스 지수가 상대적으로 강했습니다. 어, 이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어, 부유층에다가 이제, 음, 뭐라고 했죠? 어, 자본소득세, 어, 자본소득세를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구 점 육 퍼센트로 증가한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골드만삭스 이코노미스트들의 애널리스트들의 얘기라는 얘기로는 이제 이십팔 퍼센트로, 어, 점잖하게 완만한 인상을 합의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어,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어, 최근에 조금 이음봉 떨어졌던 이 이음봉 캔들에 대해서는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 코로나 확진이 인도에 지금 하루에 삼십오만 명씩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어, 여기서 좀 추가적인, 어, 대응이 있어야 될 것 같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어, 골판지 업체들 요렇게 좀 가지고 왔는데, 어, 골판지 업체 중에 지금, 어, 영풍제지가 이렇게 있죠. 어, 영풍제지가 있는데, 어, 율촌화학 오늘 상한가 나오고, 어, 리더스 코스메틱 상승 나오고, 삼호판지 올라가고 있고, 신대양제지 올라가고 있고, 태림포장, 어, 태림포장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네요. 한국수출포장, 어, 대림제지, 아시아제지, 어, 대형 포장, 어, 한솔홀딩스, 어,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어, 제지 업체들이 어, 선반영을 받았습니다. 선반영. 선반영이란 게 이거죠. 위로 올라간 거. 근데 지금 현재, 어, 영풍제지는 계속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차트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쵸? 한 번, 두 번, 세 번째 이제 날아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어, 매수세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진 않습니다. 근데 연기금에서 살금살금씩 조금씩 조금씩, 어, 사는 모습들이 지금 현재 눈에 좀 많이 띄우고 있고요. 오만 주, 육만 주, 오만 주 여기를 안 깨는 이상, 칠천 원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어, 우상향으로 한번 크게 한번 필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계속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계속적으로 언급을 드립니다. 어, 만약에, 어, 상승하게 된다면 구천 원까지, 어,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 꼭 말씀드려 놓겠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확진이 전 세계적으로 계속 계속 늘고 있습니다. 어, 골판지 관련주들 계속 계속 골판지가 지금 현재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업체 무더기 감염, 골판지 업체 무더기 감염, 포장지, 쇼티지, 골판지, 쇼티지 가격 상승, 포장 제지주 상승세. 그러나, 어, 영풍제지만 올라가지 않고 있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과거에도, 어, 원지 가격 변동에 따라서 관련 기업들 실적이 변동하는 경우가 있었으나 단기에 그쳤다면서 신대양 제지가, 아, 원지 생산시설 투자에 나서는 시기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복구한 데는 시일이 걸릴 것이라고 보여 골판지 공급 부족은 장기화돼 valuation 상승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체적으로 지금, 음, 골판지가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계속적으로 인상이 되고 있죠. 어, 골판지, 원지 가격이 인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상이 되면은 어, 일단 영풍제지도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계속 매집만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답답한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어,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분할로 여기, 여기, 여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어, 분할 매수를 해보신다고 한다면, 어, 충분히, 어, 수혜를, 수익을 많이 줄 수 있다라고, 어, 말씀드려 놓겠습니다. 영풍제지였습니다.
자, 그리고, 어, AP투자연구소에서, 어, 김용재 소장님께서, 어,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치시면요, 어, 하단 링크에 AP투자연구소를 볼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AP투자연구소를, 어, 클릭을 해 보시면은 여기 이제 초록색으로, 어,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한번 클릭을 해 보시면요. 어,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어, 일곱 시 오십 분부터 김용재 소장님께서, 어, 간단한 AP투자연구소에 대한 소개 글과 그리고, 어, 무료 추천 종목을, 어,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시라는 그런 문구들이 나오고 있죠. 어, 무료 추천 종목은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니라 단타의 개념과 자기 주도 학습을 위하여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무료하게, 어, 많은 돈을, 어, 따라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전날 이제 그 전날 시황 그리고, 어, 미국 증시에 대한 상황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거기에 대한 이슈들 같은 것들, 어, 간략하게, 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홉 시가 되시면은, 어, 한독 크린텍, 어, 현재가 이만 이천오백 원 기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를 드리고 있고요. 어느 정도 이제 상승 탄력을 많이 받았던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어, 한독 크린텍 일 차 목표가 추가 상승 거의 한 십육 점 칠일 퍼센트 정도에 대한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어, 한번, 어, 추가적으로 좀 도움 받아 보실 분들, 어, 무료 종목으로 조금 도움 받아 보시면서, 어, 추가적인 수익 좀 내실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텔레그램으로도 친구 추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카카오톡 추가하셔가지고 텔레그램으로 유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